세상에서 가장 위험했던 사이비 종교 열 가지 알고 계셨나요? 첫째, 인민사원. 천구백칠십팔 년 짐 존스의 명령으로 구백여 명이 집단 자살했습니다. 둘째, 천국의 문. 천구백구십칠 년 혜성을 따라간다며 전원이 자살했죠. 셋째, 태양의 사원. 종말을 믿고 일흔네 명이 자살했습니다. 넷째, 라마다 크리슈나. 독살 사건과 정치적 음모로 논란이 많았죠. 다섯째, 아움 진리교. 천구백구십오 년 도쿄 지하철에서 살인가스 테러를 저질렀습니다. 여섯째, 가출 가족. 아동 학대와 성적 착취로 악명 높았죠. 일곱째, 마운트 카멜 공동체. 에프비아이와 대치하다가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덟째, 유령교. 폭력과 살인사건이 연루된 위험한 집단이었습니다. 아홉째, 오디니즘. 악마주의와 신나치주의가 결합된 극단적인 종교죠. 마지막 신의 십 계명 운동. 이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방화 자살을 했습니다. 이처럼 사이비 종교는 한순간에 수많은 사람의 삶을 망칠 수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어쩌면 가까운 곳에 있을지도 모릅니다.